네, 안녕하세요. 귀농과 호두이야기입니다. 오늘은 10월 30일이고요. 제가 오늘은 제2 묘목장에 와서 지금 영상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지금 아직 서리가 오지 않아서 잎이 아직 쌩쌩해요. 이렇게 붙어있고 아마 한 열흘 전후로 해서, 열흘, 앞으로 열흘 전후로 해서 아마 서리가 오면 잎이 이제 까매지면서 아마 질 거로 지금 생각이 들고요. 아마 일부 지역에서는 서리가 와서 조금, 일부 지역에서는 서리가 와서 잎이 까맣게 지기 시작한 농장도 있더라고요. 오늘은 제가 지금 최근에 지금 묘목 예약을 받으면서 식재 방법에 대해, 식재 전에 이제 밭 관리에 대해서 질의받는 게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일반 밭에다 심을 경우에 어떻게 저 같으면 할지 한번 안내를 좀 해드릴게요. 임야에 심는 분들이 계시고, 많지는 않지만 논에 또 심는 분도 계시고, 그리고 일반 이제 뭐 고추던 콩이던 고구마던 들깨던 이런 농사를 짓던 밭에다가 식재하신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이제 식재할 밭에 예를 들어서 밭이 500평이다, 1000평이다, 2000평이다 이런 경우에 이제 이거를 1m 뒤집고서 뭐 퇴비를 얼만큼 주냐 이렇게 질의하신 분들이 계셔서 제 의견을 말씀드릴게요. 기본적으로 뒤집으면은 좋은 장점이 많아요. 근데 지금 예를 들어서 뭐 500평을 뒤집던 뭐 2000평을 뒤집던 하면 제가 봤을 때는 장비를 불러와야 되는데 500평을 하게 되면 적어도 한 3, 4일은 걸릴 것 같아요. 그리고 2000평을 하게 되면 한 2주 정도 지금 걸릴 수 있는데, 그러게 되면 장비 비용도 꽤 많이 들어가니까 아마 그런 면으로 봤을 때는 비용적인 부담이 좀 되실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할 것 같아요. 보통 이제 고추밭에 이제 고추를 심었던 밭에 고추던 콩이던 뭐 들깨던 배추던 무던 이런 거를 심었던 밭에다 식재를 하신다고 하면 기본적으로 지금 배수로만 잘 관리를 해 놓으면 나무에는 문제는 없다고 봐요. 왜냐면 1년생 작물인 고추던 배추던 무던 이런 것들이 물을 차면 작물이 안 돼서 죽어요. 병이 들어서. 즉 뭐냐면 그런 밭은 배수로만 만들어 놓으면 배수에는 큰 문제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뒤집으면 더 도움이, 1m 정도 뒤집으면 더 도움이 되겠지만 비용적인 부담이 들고, 두 번째는 1m 뒤집게 되면은 그 지표면에서 한 30cm 사이에 영양분이 밭 같은 경우는 가장 많거든요. 이런 부분이 1m 깊이와 다 섞이게 돼요. 그러게 되면 내가 계획했던 것보다 사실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퇴비 양보다 상당히 많이 넣어줘야 돼, 실제적으로요. 이게 왜냐면은 기존에 같은 경우는 1년생 작물 같은 경우는 깊이 내려가 봐야 30cm다 보니까 그 지표면에다 유기질 비료든 퇴비든 복합 비료든 미량요소든 이렇게 뿌리고 나서 로타리를 치는 거거든요. 그래서 보통 이제 1년생 작물 같은 경우는 거의 뭐 지하로 30cm든 40cm 그 정도밖에 안 내려가니까 거기 있는 영양분을 먹고 자라는 건데, 만약에 굴삭기로 1m를 뒤집는다고 하면은 지표면에 있던 영양분 있는 흙이 안으로 들어가고 지하에 있던 영양분이 적은 흙이 위로 올라오기 때문에 상당히 좀 많이 줘야 되고, 또 만약에 뒤집게 된다고 하면 뒤집고 나서 그 다음에 유기질 비료든 석회든 넣고 그때 로타리 치는 거거든요. 다 뿌려놓고 1m 뒤집게 되면은 상당한 양을 줘야 돼요. 그래서 만약에 뒤집으실 생각이 있으시다고 하면 뒤집고 나서 그 위에다가 이제 퇴비든 복합비료든 용성인비든 고토석회든 넣고서 로타리를 치라고 이렇게 추천을 드리고, 대신에 양은 상당히 많이 주셔야 돼요. 그 부분은 아마 내가 많이 줬다고 했지만 작물이 성장 속도로 눈으로 보게 되면 우리 땅에 영양분이 없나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는 만약에 그렇게 하시려고 하면, 만약에 기존에 쓰시던 밭을 뒤집으시려고 하면 어느 정도 줘야 되는지 저한테 한번 상담을 해보시면 제가 안내를 해드릴 거고, 저라고 하면 지금 영상 보여드린 건 하묘목인데 상당히 두껍죠. 밑에도 지금 낫자루 정도 되면 되고 높이는 무릎팍 정도 돼요. 지금 하묘목이라도 이렇게 묘목은 좋아요. 지금 삽자루로 높이는 보여드렸거든요. 이렇게 해서 하묘목도 한번 보여드렸고, 지금 하묘목은 일부 좀 남아 있으니까, 이게 중묘목입니다. 하묘목이 아니고 중묘목이고, 이렇게 남아 있으니까 최소 무릎팍 이상 되니까는 나무는 상당히 좋아요. 그리고 하묘목은 요 정도 될 텐데 아까 저거보다는 높이는 좀 작죠. 높이는 좀 작고, 아까 이어서 지금 제가 조금 더 설명드리면, 제가 기존에 1년생 뭐 고추던 콩이던 무던 배추던 식재되어 있던 땅에다 호두나무를 심는다고 하면, 저 같은 경우는 비용적인 부분을 생각을 해서 배수로는 잘 만들되, 저 같은 경우는 비용 부분 때문에 굳이 뒤집지는 않을 것 같고, 지표면에다가 상당한 양의 퇴비를 넣을 거예요. 그리고 복합비료도 충분히 뿌리고 용성인비, 석회, 고토석회, 미량요소 이런 것들을 충분히 넣어줄 거예요. 이제 기존에 생각하시는 분들보다 더 많이 넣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그래야 한 번 넣는 거니까. 그렇게 하고서 로타리를 그냥 확 쳐버려요. 그리고 나서 가을에 식던 봄에 식재하던 그렇게 식재를 할 거고, 만약에 볏짚이던 뭐 콩대던 고추대 이런 게 있으면 같이 뿌리고 뒤집거든요. 그게 결국은 뭐냐면 유기질 넣어주는 거니까 그런 거 넣어주면 상당히 도움이 돼요. 그래서 다시 정리해드리면 뭐 고추대라든지 볏짚이라든지 아니면 콩깍지라든지 이런 게 있으면 같이 바닥에다 뿌려주고, 그리고 유기질 비료든 퇴비든 만약에 축분, 계분, 돈분 중에 선택을 한다고 하면 저는 계분을 선택해서 충분히 뿌려줄 거고, 그리고 복합비료랑 용성인비, 고토석회, 미량요소 이런 것도 충분히 해서 로타리 친 다음에 한 일주일이나 뭐 2주 있다 그때 식재를 할 것 같아요. 이런 방식으로 해서 비용도 좀 절감하고, 결국은 식재한 땅에 충분히 이제 지상에서 30에서 40cm 사이에 이제 영양분이 많이 있게끔, 보통 뿌리가 지상에서 지상 한 5cm에서 한 30에서 40cm 사이에 많이 분포되어 있거든요. 결국은 그쪽에 영양분이 많아야지 성장하는 데 도움이 돼요. 그러니까는 결국은 장비 불러와서 뒤집으면 좋긴 한데 퇴비도 더 많이 들어가야 되고 비용적인 부담이 되니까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한다는 거를 좀 안내해 드렸고요. 제 전화번호는 010-2789-6800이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묘목이 필요하시면 방금 안내드린 연락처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 예, 감사합니다.